안녕하세요. 퍼피퍼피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만든 이름표를 한번 소개해 볼 건데요. 제가 제일 먼저 저희 삼총사 미니쇼콜라님, 아이러브님 저를 한번 이름표 만들어 봤는데요. 그럼 제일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미니쇼콜라님이시고요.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룹인 비포입니다. 그냥 소개해드린 거예요. 쓸데없이 그냥. 일단 죄송하고요. 미니쇼콜라님, 저거 아이러브님. 그 다음 이건 제가 만든 건데 이거는 이렇게 칸이 있어요. 이걸 잘라서 쓰는 거예요. 이거는 미니쇼콜라님 거, 이건 헬로플로라님 건데 이거 어린애, 어린이시더라고요. 미니쇼콜라님 거 만든 거고 잘 못 만들었어요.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더 여기 만든 거보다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여기에 보고 그리고 헬로플로라님 이거 잘 모르겠고요. 일단 이름 같은 거 미소님 이거는 구독도 표시하신, 표시한 거고요. 여기 미소님 얼굴 그린 건데 못 그렸어요. 선생님, 성랭님으로 보입니다. 네, 다람쥐님, 네, 삼성님, 네, 삼석, 삼식이로 바꿨죠. 삼식님, 퍼피퍼피 저입니다. 그럼 제가 이 부로 나눠서 한다고 말했던가요? 일단 이 부에서 뵐게요. 빠이빠이.